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천의 아카시를 전달하겠습니다. 현재 오월 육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포천의 아카시입니다. 제 손으로 가늠하면 이 정도. 잘 안 보여서 확대하니까 더 안 보이시는데, 아카시는 이 정도 보이시나요? 꽃대가 이 정도 나왔습니다. 오월 육일 일곱 시 삼십 분 현재입니다. 이상입니다.
백암 농장 바로 뒤에 있는 아카시나무 어느새 이렇게 활짝 피었네요. 신비합니다. 꿀벌들이 늦은 저녁에도 꿀을 따라옵니다. 제발 날씨가 계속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논산에 달리는 허니맨입니다. 어, 오월 팔일이고요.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아카시아 꽃도 활짝 피고, 가까이 가서 한번 찍어볼까요? 이곳은 거의 지금 쪼그라들었어요. 아카시아씨가 거의 지금 져, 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요번에 오월달 들어서 일구 편차가 엄청 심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아카시아 꽃대가, 아, 바람이 엄청 부네. 제 손가락, 손가락, 검지손가락만큼만 자라고 꽃이 폈어요. 그리고 지금 지고 있어요. 거의 대부분이 그래요. 뭐 이 나무뿐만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이 제 검지손가락보다 못한 것도 대부분이고, 길, 길게 핀 꽃이 없어요. 다른 나무도 이 꽃은 져가고 있고.